네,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예, 오늘도 장이 끝났죠. 예, 삼월 아니 사월 오일. 예, 장 끝나고 이제 좀 지나서인데, 예, 어쨌든 살려놨어요. 예, 살려놨고 이백사십일 선 꼬리 두 번 연속 터치하고, 그 다음에 백이십 선 바로 밑에서 받치고 있고, 예, 지금 아니 백이십 선이 아니지, 삼십삼 일선이 바로 밑에서 받치고 있고, 지붕은 다 만든 것 같다. 이제 거의 무너진 지붕을 만들고 있다. 자, 좀 돌 것 같은데, 돌 것 같은데 오늘 그래도 끌어올리는 힘이 상당히 좋았어요. 이 아래 꼬리는 뭐다? 예, 매집이다. 예, 그렇죠? 그 거래량이 오늘 좀 상당히 많이 터졌어요. 얘가 유통 물량이 예, 일억 삼천만 주 정도네. 일억 삼천만 주. 예, 그래서 조정받는 때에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아졌다라고 또 생각은 합니다. 이게 거래량이 죽으면 아, 나가리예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거래량만 살아있으면 살아있다. 예, 어떻게든 살아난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지금 흐름 좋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까지 매집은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예, 이제 리스크 관리, 음, 하지만 잘하시면 되겠죠. 이제 다 필요 없고 요거 좀 다 지울게요. 예, 어차피 전 영상 보면 다 나와 있는 거라서. 자, 이게 이제 뚫렸죠. 그럼 이게 이제 저항 라인이 되는 겁니다. 저항 라인이 좀, 자, 그래도 갭 상승을 해, 시켜서 가격을 시작해서 아래로 내리 꽂은 다음에 다시 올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매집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악랄하게 흔들지 모르겠지만, 예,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버티고 있더라. 그러면 요 삼각형을 지우고, 예, 요 삼각형을 좀 지우고, 예, 여기를 이제 지지라인으로 아예 바꿀게요. 예, 요렇게, 요렇게 바꾼 다음에, 예, 요 아래는 꼬리까지. 왜냐면 얘는 꼬리까지 뭐 흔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지금, 예, 꼬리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음. 자, 꼬리까지를, 꼬리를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예. 자, 후퇴가 아니죠. 예, 지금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이백사십일 선 뚫리면 무조건 이제 우선 놓으셔야 돼요. 근데 종가 기준으로 보시는 게 맞고, 얘네는 끝판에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들더라고요. 계속, 예, 어저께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계속 아래 꼬리를 만들거나 몸통을 만들어요. 자, 좀 웃기게 좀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이 좀 적게 터진 건 아니에요. 예, 몸통 길이 대비해서. 그리고 보통 얘네가 거래량이 터질 때 작게 터지면은 삼백오십만 주, 좀 많이 터지면은 육백만 주 터, 터졌는데, 예, 오늘은 천육백만 주 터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터진 거죠. 총 유통 물량에. 예, 그래서 적게 터진 건 아니고, 자, 어차피 유통 물량이 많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잡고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렇게 V자 만든 거니까 역으로, 예, 집 모양, 그러니까 어, 씨오자 만든 거죠. 씨오자 만들었으니까, 예, 이제 뭐 거의 다 갖고 이제 내릴 데도 없죠. 예, 이제 갭도 거의 다 메꾼 것 같아요. 이쪽 부분 갭이 있는데, 예, 요 갭 라인을 다 메꾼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다 메꾼 것 같고, 예, 요 갭 라인 메꿨으니까 한번 또 올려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자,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한번 더 말씀드리고, 예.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 뭐 어차피 뭐 계속 똑같으니까. 예. 그래서 살아났나 안 살아났냐만 중요한 거고, 제가 다시 말씀드렸지만 내일 도지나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다라고 했는데 도지가 나왔는데 기술적 반등이라고도 하기도 애매하고 도지라고 해도 애매해요 지금. 그쵸? 근데 모양은 도지가 맞습니다. 예, <laughs> 도지가 맞고, 예, 기술적 반등도 나오긴 나왔습니다. 애매하긴 해도. 예, 그래서 아, 좀 이제 애매하긴 해요. 근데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어, 시원하게 생각하세요. 시원하게 내 이제 생명줄은, 생명줄은 이백사십일 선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내 생명줄은 이백사십일 선. 그거만 기억하시면 크게 문제될 거 없을 것 같고, 예. 이백사십일 선 받치는 데가 또 지지라인이 세요. 예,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 지지라인이 좀 세기 때문에, 예. 지지라인도 세고, 어, 이평선도 만나는 구간이면 그 되게 강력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보자. 예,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자, 시원하게 한번 쏠 때가 되지 않았나, 예, 계속 생각합니다. 자, 삼부토건, 예, 화이팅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 광고 시청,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